오백육십구 번은 확률 변수 x가 정규 분포를 따르고 그때 이 식의 값이 이렇게 주어졌을 때 오른쪽 표준 정규 분포 표를 이용해서 표준 편차값을 구하는 거죠. 시그마 값을. 그러면 확률 변수 x를 표준 정규 분포 곡선 확률 변수 z로 바꿔주면 되겠죠. 여기서 확률은 m이니까 m 마이너스 m 마이너스 평균값 뺀 거니까 영 값이 될 거고 z는, 그리고 여기는 m 플러스 팔에서 평균 빼고 표준 편차로 나누어 주면 이렇게 됐겠죠? 그리고 마이너스 확률 변수 z 그리고 마이너스 시그마 팔 이렇게 되겠네요. 이 값이 영 점 삼육육사고 표준 정규 분포 곡선을 그려주면 평균값이 영이 되겠죠? 이렇게 영 값이 될 거고 시그마분의 팔과 마이너스 시그마분의 팔은 영 대칭이니까 여기가 마이너스 값 마이너스 시그마분의 팔 그리고 대칭 지점이 플러스 시그마분의 팔이 되겠죠. 그러면 요거 확률변수 z가 마이너스 시그마 팔분의 팔보다 같거나 작은 지점이니까 이 지점이 되겠죠. 그러면 이 지점의 확률값을 a라고 할까요? a. 그러면 영에서 여기까지, 여기까지 영에서 여기까지의 확률값은 영 점 오, 영 점 오에서 a를 뺀 값이니까 여기가 영 점 오 마이너스 a가 되겠죠? 여기에 확률값이 a가 되는 거니까. 그러면 그대로 여기 이 값이 영 점 오 마이너스 a 그리고 여기 값이 a니까 마이너스 a 영 점 삼육육사 이렇게 될 거고 이에이 넘어가고 그 다음에 영 점 오에서 영 점 삼육육사를 빼주면 영 점 일삼삼육이 되겠죠. 이렇게 이로 나누어주면 영 점 영육육팔, a 값이 영 점 영육육팔이 되겠죠. 여기 값이 이 값의 확률 값이 영 점 육, 영 점 영육육팔이 되는 거고, 그러면 음, 영 점 영육육팔에 더해서 영 점 육육팔에 더해서 영 점 오가 되는 게 여기죠. 영 점 영육육팔 더하면 이게 영 점 오가 되는 거니까 결국에 이 값이 시그마분의 팔이 일 점 오가 되겠죠.
일 점 오. 그러면 시그마 분의 팔이 일 점 오고 표준 편차 표준 편차는 이렇게 일 점 오, 십오분의 팔십이 되죠. 그러면 오로 나누면 삼분의 일, 삼분의 십육이 표준 편차 값이 되겠네요.